먼저 추미애 대표님 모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인사드립니다. 추미애입니다. 지진 때문에 어, 추석을 거꾸로 했다라는 우리 영남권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라고 물으면서도 속이 편치 않은 순간입니다. 어, 어제 밤에 또 어, 여진이 발생해서 어, 오늘 에, 정치 분야 대정부 질문에 잠깐 참석을 하고 어, 우리 영남권 의원님들과 우리 채인호 원전안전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어, 다시 이 경주 현지에 에, 가서 얼마나 피해 상황이 심각한지 또 정부 대책은 어떠한지 원전 안전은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 것인지 어, 점검 행위를 하기로 했습니다. 민심이 가리키는 지점이 어디인지 우리는 추석 연휴 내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 두말 할 것도 없이 바로 민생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확인한 국민의 민심이죠. 그래서 국민안전, 안보, 민생 통합, 이 총체적 위기를 바로잡고 해법을 제시하는 일이 우리 당의 책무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발생한 지진 중 역대 최고의 강도에도 이 정부는 컨트롤 타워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휴 기간 내내 국민은 태풍과 삼백육십여 차례가 넘는 여진의 위협에 노출되었는데도 정부는 보이지 않습니다. 각자 도생, 그것이 정부의 유일한 지침이었습니다. 고도화된 북핵은 호시탐탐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는데 정부의 유일한 대책은 군사적으로 무용지물인 사드 배치라고 합니다. 그 사드도 이미 일 년 육 개월, 일 년 사 개월 뒤에 배치된다고 하는데요. 그 사이에 발생한 이 정부가 발생시킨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는 국민 생명이 방치되어 있는 것이죠. 내일부터 어떡하라는 것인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미국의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 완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가계부채는 역대 최악이고 정부 대책 또한 없습니다. 가계부채 증가 속도가 알아서 둔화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뿐이었습니다.
지난번 청와대 회담에서 대통령의 인식은 가계부채의 질이 많이 좋아졌다 였습니다. 오이시디도 그것을 평가해준다 였습니다. 국민이 절박하고 못 살겠다라고 하는데 오이시디는 무엇을 보고 평가하고 대통령은 무엇을 믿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두 국민 정치를 계속하고 분열을 시키고 있는 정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영남, 호남을 나누고 남과 북을 나누고 동과 서를 나누고 서울과 지역을 나누고 끊임없이 분열로 대한민국 지금 산산조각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기국회에 처한 우리의 입장은 명확합니다. 민심이 가르치는 방향, 민생과 통합으로 이번 정기국회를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대정부 질문이 시작됩니다. 참여하시는 의원님 한 분 한 분 많은 준비하셨으리라 기대합니다. 이 무능한 정부에 보탬도 덜함도 없이 민심을 그대로 전달해 주시고 해법도 제시하는 꼼꼼한 정당의 전사가 돼 주십시오. 제십이 기, 제십이 위의 경제대국 대한민국이 국민의 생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민생의 마지노선입니다. 우리가 잘해야 국민이 희망을 가지고 삽니다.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만드는 민생국회 만듭시다. 존경하는 원내 사령탑이신 우상호 원내대표님을 중심으로 대정부 질의와 국정감사가 감사에서 지적되고 제시된 여러 가지 대안들이 법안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각 주제별 대표 의원들과 책임 의원을 맡으신 의원들께서는 원내뿐만 아니라 대표인 저도 직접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